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로 자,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복륜입니다. 일 번은 복륜인데요. 약 신화 포함해서 한 스물한 촉 정도가 됩니다. 아주 풍성한 복륜인데요. 서성을 띠면서 삼반 복륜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기체고요. 자, 입엽으로 어, 복륜도 다 서 있습니다. 자, 입엽에 복륜인데요. 아주 분이 아주 이쁩니다. 자, 이 분의 아주 사이즈도 굉장히 큰 분이고요. 아주 이쁩니다. 자, 이 분에 스물한 촉 정도의 복륜이 있고요. 뿌리는 뭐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아주 건강한 걸로 보여집니다. 신화 포함해서 약 스물한 촉 정도가 되는 복륜이고요. 사이즈는 약 한 이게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아, 이십, 아, 이십사 센티미터까지도 나오네요. 자, 이십사 센티미터까지도 나오고요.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복륜입니다. 신화 포함 스물한 촉 정도가 되고요. 분이 아주 이쁩니다. 자, 구입하시면 자, 이대로 배송이 될 거고요. 자, 이쁜 복륜입니다. 이 정도 세력이면은 뭐 꽃은 언제든지 달 수 있겠죠. 자, 스물한 촉 정도가 되는 복륜. 자, 일 번입니다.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자화색설 금산은 꽃잎도 두꺼운 자화색설인데요. 명화로 자화색설 부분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는 품종입니다. 주후판에 흑자색과 설판 전면을 물들인 짙은 자홍색이 꽃대와 포이에 나타나는 자홍색과 멋지게 조화를 잘 이루는 한국춘란 자화색설계의 규품이라 할 수 있는데요. 자, 금산. 금산 같은 경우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자, 본 금산 같은 경우는 꽃 확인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사이즈도 상당히 됩니다. 자, 세력이 어느 정도 되는 금산입니다. 자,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어서 신화 또 밀고 올려주게 되면은 내년쯤 새 촉이 될 텐데요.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쁜 자화 색살 금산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축에 자마 두 개 있는 금산 이 번이었습니다. 금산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금산뿌리입니다. 명품의 중토 신문입니다. 신문 같은 경우는 극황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자, 여기에 또 아름다운 중투화까지 개화가 되는 품종으로 인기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중토 신문, 가을이 돼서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면 빠지지 않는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개체로 상당히 매력적인 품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자, 중토 신문 같은 경우 일 점 오 촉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사 점 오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뒷대 쪽에서 지금 하나가 받아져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종자목으로 한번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일 점 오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신문. 신문이 또 특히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면은 빠지지 않는 그런 좋은 성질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데요. 거기에 또 아름다운 또 중투화까지 개화가 된다니 금상첨화죠. 자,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신문. 자, 신문은 삼 번이었습니다. 신문뿌리입니다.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신문뿌리입니다. 자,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이 구담 같은 경우는 한 평이 산지인데요. 이 구담은 주금소심으로 중수엽에 후육에 강건하고 번식력도 우수한 품종입니다. 여기에 화통을 늦게 씌워도 발색에 어려움이 없는 우수한 색화소심인데요. 구담, 아주 화형이 우수한 품종이죠. 자, 주금소심 구담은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마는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고요. 신화가 아주 깔끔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자마가 약 세 개가 있는 주금소심 구담, 뛰어난 화형과 색감, 발색에도 어려움이 없는 아주 좋은 품종으로 화형까지 우수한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일 점 오 촉에 자마색에 있는 구담 사 번입니다. 구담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뿌리는 무난하고요. 자, 진주룡입니다. 자, 배양종 단엽이죠. 나사지가 자글자글 들어있는 배양종 단엽인데요. 여기에 또 홍두화까지 개화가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옥령용에서 자, 진화가 된 진주룡. 자, 진주룡 배양종 단엽이고요. 홍두화가 개화가 되는 그런 품종으로 나사지 단엽을 감상하시면서 여기에 또 홍두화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아, 역시 배양종이라 저렴한 가격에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을 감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자, 두 축짜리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 어, 약 일 점 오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상당히 넓은 그런 잎 폭과 이렇게 자글자글 들어있는 나사지까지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홍두화까지 개화가 되고 나사지 단엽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개체고요. 자, 두 촉짜리고 진주룡 오 번입니다. 황화색설 황비입니다. 황비 같은 경우는 순창이 산지인데요. 김택식님이 명명을 하신 황화색설 황비는 개나리빛 화색과 설판이 색설로 아주 돋보이는 그런 개체인데요. 선홍색의 설판이 매력적인 황화색설 황비. 자, 황화색설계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종자라 할 수 있는데요. 각종 전시회 및 대회에서 많은 수상 이력도 있을 만큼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자, 황화색설 황비. 황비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황화색설 황비. 굉장히 아름다운 선을 가지고 있죠. 빨간 선이 매력적인 황비는 육 번입니다. 황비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황비뿌리입니다. 흑자색 색설화 흑수정입니다. 자, 이 흑수정 같은 경우는 한국춘란 대표적인 흑자색 색설화인데요. 완벽한 색설화이고 단정한 봉심의 좋은 화형을 가지고 있고요. 전국대회 수상 이력도 다양한 품종입니다. 희소가치가 있는 명품의 흑자색설화 흑수정 자, 본 흑수정 같은 경우 세 촉에 신화가 약 두 개가 있고요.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자기 썩 좋진 않지만 자, 감안해서 가격은 책정할 거고요. 신화가 건강하게 두 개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종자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흑수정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있는 흑수정 칠 번입니다. 흑수정 풀입니다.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있는 흑수정 풀입니다. 복륜 복색화 다도해입니다. 다도해는 전남 강진이 산지인데요. 김일섭님과 안현주님께서 명명을 하셨고 둥글게 잘 마무리된 꽃잎마다 주홍색 화색이 잘 발현되어 있는 복륜 복색화입니다. 화근도 미약하고 설점도 설판도 깔끔한 모습으로 전체적으로 단정미가 넘쳐흐르는 품종인데요. 다도해입니다. 화형이 굉장히 우수한 품종이죠. 주홍색 복륜 무늬가 선명하게 잘 나타나 있는 복륜 복색화, 장타원형의 아주 우수한 화형이고요. 둥근 꽃잎이 아주 매력적인 복륜 복색화 다도해. 자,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 전후가 나오고요. 자기 아주 사이즈가 있는 그런 자기고요. 자, 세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복륜 복색화 다도해. 다도해는 팔 번이었습니다. 다도해 풀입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다도해 풀입니다. 중화포입니다. 아주 이쁜 개체인데요. ip장도 늘어지지 않고 입엽으로 서 있는 모습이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잎장마다도 중화포의 그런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 개체고요. 자, 한쪽에 자마가 두 개입니다. 양쪽으로 자마가 하나씩 두 개가 있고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이쁜 개체인데요. 자, 중화포 아주 이쁘게 보여지는 개체고요. 또 신화 올리면은 더 멋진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한 촉이지만 또 신화 올라와 가지고 한 세 촉 정도 되면은 아주 이쁜 모습을 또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되는 개체고요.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십육 센티미터 영 점 칠팔 나오는 중화포 구 번입니다.
중화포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중화포 뿌리입니다. 홍화입니다. 아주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홍화인데요. 자, 굉장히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형도 이 정도면 아주 우수한 편인데요. 이쁜 홍화. 자, 화형까지 아주 좋고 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잎끝에 이렇게 녹이 살짝 남으면서 또 연지곤지를 찍은 것처럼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감 좋은. 자, 편말에는 적홍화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 자, 꽃이 이경 있고요. 아홉 촉입니다. 아홉 촉에 꽃이 이경 있는 이쁜 홍화. 꽃감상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아홉 촉이나 됩니다. 세력이 아홉 촉이나 되니까 세력이 괜찮아서 매년 꽃 감상을 하실 수 있는 자, 그런 세력은 됩니다. 이 정도면은 뭐 매년 꽃을 다는 데는 지장이 없을 텐데요. 자, 색감 좋고 화형 좋은 이쁜 홍화 아홉 촉짜리 꽃이 이경 있는 홍화고요. 이십육에 영 점 팔 자루가 나옵니다. 이쁜 홍화. 자, 색감도 좋고 화형도 아주 좋은데요. 자, 홍화 십 번이었습니다. 홍화뿌리입니다. 아홉 촉에 꽃이 이경 있는 홍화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개체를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